안녕하세요, 옌링입니다. 실시간 켰어요. 인사 제 출처니까 출처 남겨주세요. 있어요. 실친하이. 인사한 거 내 출처니까 출처 남겨줘. 여기 있어. Me. 인사는 내가 만들었어. Are you okay? 눈팅러님, 허세 부리지 말라는 거랑 눈팅하는 건 제 출처니까 출처 남겨주세요. 오래라는 말과 나가라는 말은 제 출처니까 출처 남기시라고요. 왜 출처를 안 남겨요? 이러면 저작권 침해요. 그럴 수도 있죠. 유진아, 눈팅이랑 인사하다는 건 다 내 출처라니까 출처 남겨줬으면 좋겠어. 뭐? 안 돼! 안 된다고!